아빠 어딨어, 아빠? 어, 아빠 저기서 들어와? 아빠 다 왔대. 서우야, 아빠 왔다, 아빠. 어?
박수! <laughs> 박수! 아빠 왔어!
아빠 왔어? 아이, 그래. 오.
어머.
서우야, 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갔어.
좁아서 그래. <laughs> 재밌어, 근데? 일로 나와봐. 일로 나와봐. 아우, 침 봐.
찡긋.
자, 오, 거기로 나오는데?
글로 나가? <laughs> 글로 나가?
<laughs> 거기로 나오고 해.
그래, 뭐 어디든 나오면 되니까.
어?
근데 저쪽으로 가려 그러는구나.
아, 웃겨. 그래, 해야지.
오, 들어갔다.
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오, 쑥쑥 들어가. 침대 올리면 안 돼.
아래로 다운, 위로 up.
서우야.
어? 왜 그러고 있어?
이거 어디 붙였어? 거기 붙어 있어요. 아이고, 잘했네. <laughs> 이번엔 발에 붙여볼까요? 쓱. 어디 있어요? 아, 잘 안 돼요. 헉, 뛰었어요? 우와, 잘했어요. 그래서 너무 잘한다. 그렇지. 아이고, 잘했어요. 그래서 너무 저 몇 개를 들고 먹는 거예요, 도대체? 맛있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음. 음.
또 배고파요? 아이고. 어? <laughs> 엄마 찍고 있어? 응?
으. 장났어.
네, 뭐야? 음.
아, 여기서 놀자.